이란 여성의 삶은 천구백칠십구 년 이슬람 혁명 전후로 크게 변한다. 혁명 전 팔레비 시대 천구백사십일 년부터 천구백칠십구 년까지 팔레비 왕조 아버지 레자 샤와 아들 모하마드 레자 샤 시기에는 여성의 사회적 지위가 점진적으로 향상된다. 천구백삼십육 년 레자 샤는 강제적인 히잡 착용을 금지했다. 천구백육십삼 년 백색혁명 화이트 레볼루션으로 여성은 투표권을 얻었다. 일부일처제가 장려되었다. 히잡 착용이 선택사항이었고 특히 도시 지역 여성들은 서구식 복장을 선호했다. 여성은 교사, 간호사, 공무원 등 다양한 직업에 종사했다. 단 서구화 정책은 주로 도시 중산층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고 농촌 지역 여성들은 여전히 전통적 규범에 얽매여 있었다.
혁명 후 이슬람 공화국 호메이니 등장. 천구백칠십구 년 이슬람 율법 샤리아에 기반한 정책이 도입되며 여성의 권리가 크게 제한되었다. 여성은 공공장소에서 반드시 히잡을 착용해야 하며 이를 위반하면 체포 또는 벌금이 부과된다. 이란 현대사에 나타난 이란의 여성 권리 변화를 알고 싶다면 이 영상에 링크된 영상을 클릭하시거나 제 채널로 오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